사실 중간중간에 이제 재밌게 여러분들 좀 재밌게 해드리는 역할이긴 한데요. 저는 사실 여기 나와 계신 여러분들한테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제가 아는 만큼 다 아시죠? 그렇죠? 자, 그럼 우리가 누구한테 말을 해야 됩니까? 여기 계신 서초구민 여러분, 퇴근하시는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의 말 좀 들어봐 주십시오. 여러분, 올 초에 문제가 많이 됐던 드루킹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 5천만, 북한 국민 2,500만, 7,500만 명보다 더 많은 8,800만 개의 네이버 댓글 여론조작을 한 킹크랩, 이 프로그램을 운영한 드루킹, 그를 조종한 김경수, 이 사람이 지금 경남도지사입니다. 고위공직자입니다, 여러분. 범죄자가 대한민국 경상남도의 도지사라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8,800만 건의 네이버 댓글을 조작해서 대통령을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이 내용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주권자된 입장에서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네이버 댓글 요즘에 다들 인터넷 하시죠? 인터넷 하실 겁니다, 여러분. 네이버의 뉴스 기사에 어떤 댓글이 달려있나 여러분 보실 겁니다. 그 네이버 댓글이 바로 여론의 바로미터이자 국민의 민심으로 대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이 조잡스러운 프로그램 하나로 국민 8,800만 개의 목소리를 조작해버렸습니다. 그거는 우리 주권자의 권리와 모든 것을 훔쳐간 것입니다. 여러분, 불의에 눈 감지 마십시오. 우리가 국민 아닙니까? 우리가 주권자된 입장에서 우리의 주권을 놓친다면 우리는 그저 붕어 개구리 가재가 돼서 이 바닥에서 그저 슬퍼도 힘들어도 돈이 없어도 억지로 웃어야만 하는 미친놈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들은 어떤 세상을 말합니까? 자기 자식을 개천에서 난 용으로 만들기 위해서 남의 자식들을 붕어, 개구리, 가재로 만들어서 깔아뭉개고 짓밟는 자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주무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겠다는 것이 바로 공수처이고 검찰개혁입니다. 이것은 검찰개혁이 아닙니다. 사법부를 장악해서 대한민국을 통째로 먹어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이었던 조국이라는 놈이 청문회에서 감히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는 사회주의자요. 대한민국의 사회주의 적응할 수 있어. 여러분, 대한민국의 헌법을 주무르는 법무부 장관이라는 자가 사회주의자라는 사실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러면서 조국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임명권자의 뜻에 따르겠다. 조국 법무부 장관 임명권자는 누구입니까? 누구입니까?
문재인!
그렇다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법무부 장관을 사회주의자로 임명시킨 임명권자는 누구입니까? 그렇다면 조국이 사퇴해버렸다고 해서 우리가 만족할 수 있습니까? 문제는 문재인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실 조국 같은 그런 이재명 같은 은수미 같은 조무래기들과 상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북한 대변인 소리 듣고 있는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문재인, 응답하라!
응답하라!
자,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이, 저는 사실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퇴근하시는 분들, 길을 걷고 계신 여러분들, 8,800만 건의 여론이 조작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조작을 시킨 자가 주범이 구속되지 않는 대한민국, 현재의 대한민국입니다. 사법부를 장악하고 입법부를 장악하고 대한민국의 행정부를 장악한 대한민국의 사회주의자들, 좌파들, 여러분이 국민의 목소리로 함께 척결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이상한 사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의심을 가져주십시오. 뭐가 잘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잘생겨서 뽑았다는 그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말아 쳐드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희는 일베도 자한당 알바도 아닙니다. 여러분과 그저 같은 평범한 일개 소시민입니다. 여러분, 주권자로서 우리의 권리를 되찾읍시다. 감사합니다. 제가